안녕하십니까. 이강용 선교사입니다. 마가복음 3장 21절을 보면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미친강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말이 나옵니다. 그런데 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미쳤다고 보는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언급이 없습니다. 단지 상상할 뿐인데 예수님께서 그 시대에 사람들이 지켜오던 율법을 예수님은 그대로 따르지를 않지요. 그게 좀 다른 행동을 하죠. 그래서 정상이 아니다 이렇게 소문이 났을 수도 있고요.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가 어마어마하게 많으니까 그 바리새파 사람들이라든가 또는 제사장 무리들, 이런 사람들이 시기 질투해서 헛소문을 퍼뜨렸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미움을 싼 거죠. 요즘 세상도 마찬가지가 아니겠습니까? 교회에서 하는 이야기들이 늘 세상복을 추구하고 세상복을 빌어주고 이것이 보편적인데 이러한 세상적인 거 빌어주지도 않고 세상적인 것과 동떨어진 구원 이야기만 하고 그렇게 하면은 뭔가 비정상이다, 저건 엉터리다, 이렇게 취급을 당하고 그거는 옳지 않은 교회로 치부받을 가능성이 있어 보이죠. 그것이 오늘날 교회의 현주소인 것 같습니다. 옳은 복음을 얘기하면은 좀 이상하다. 저거는 내가 듣던 그러한 설교 내용과 내가 늘 다니던 그러한 교회와 좀 다르네 하고서 오히려 그 옳은 교회, 옳은 목사, 옳은 말씀을 비정상으로 여기는 그러한 세상이 되어 있습니다. 대중이 따라간다고 해서 그것이 진리냐? 아니다 이겁니다. 뭐 비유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좁은 길을 택하기는 상당히 어렵고 남이 다 가는 그 넓은 길이 그것이 옳다고 그냥 믿고 따라가는 그러한 세상이죠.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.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그 판단은 무엇을 가지고 할 수 있을까요? 말씀입니다. 그래서 성경 말씀을 읽어야 된다는 이야기죠. 목사의 말씀 그것보다는 하나님이 직접 쓰신 성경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하는지 꿰뚫어 보고 거짓과 진실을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